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 있어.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모르는
내게. 아, 오늘 콘서트 나의 친구가 망설이는 얼굴로.
난 화가 너무 났던 거야. 너에 대한 믿음 있게 그 모든 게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어. 드라마에서나 보아오던 그런 얘기가 지금 나에게
오씨, 감사합니다. 킹콩이 형잖아요. 육십팔 년생. 저보다 스무 살 많으시네요. 스물한 살? 아, 나 어저께 에모 형 심심했나봐. 그 계속 지금 밝히는데 그거. 저 소주 한잔 해도 될까요? 낮술. 일 차 맞는데. 바로 옆에서. 음. 땅형님은 이길 수 없습니다. 형님. 형님이 왕이세요, 일단. <laughs> 어, 여보, 이아이입니다, 이아이. 네. 폰타 가나 깐또. 달라모 소주 쓰리. 사랑합시다, 다. 사랑함. 아, 여기 엄마 와야 돼. 엄마 와서 계란, 계란찜. 지금 옆집에서 갖다 여기서 판 깔면 안 되잖아. 이거, 이거, 맞죠? 오늘 킹콩이 형 무제한 신청 당첨되셨어요? 아닌가? 다른 거네. 아, 다른 거네. 어, 좋다. 빠빠룰라. 빠빠룰라.
솔직하고 예쁜 삐빠빠룰라 삐빠삐빠삐빠빠룰라
아, 깡통! 안 탈래, 이거 너? 걔 아직도 안 갔어?
삐빠삐빠삐빠룰라. 보고 싶어 오빠 사랑. 너는 내 스타일이야.
소주 한 잔 최고죠? 왜 안, 오늘 내가 쏜다!
완전 내 웃길 때난 눈물 날 때 이 노래를 트시고 나를 불러.
홍콩형이 쏜다!
일이라고 승진했다고 장가간다고 한잔하러 가자.
너무 많어. 이거 너무 많다. 어?
오빠 책임질게. 쏜다 쏜다 오늘 오빠가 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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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임질게. 쏜다 쏜다 쏜다니까.
여기 얼음은 이렇게 팔아요, 얼음. 이게 잘 안 됐기 때문에 이거를 오면은 이걸 이제 깨서 소주 여기 타 먹어야 돼요. 소주. 신이강 바보이. 그렇죠. 이거 오면은, 야, 이 신이강 맛있네. 이 집이 맛있어. 이제는 그럼 웃겼어, 창렬이. 오. 어. 이거 먹으면 생각이 납니다. 중독되는 맛이에요. Very good. 이거 먹어, 이놈가. 소주를 넣어서 매운 고추. 여기다가 하나 더. 짠할게요. 킹콩이 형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불사조 형도 어서 오시고. 첫 잔입니다. 어제 음 입니다 이거. 음. 야옹이. 야, 이거 너무 맛있어. 너무 많이 나나? 네, 날지 형 다녀오세요. 음.
오! 아요. 야, 고기를 안 먹어? 실망이야, 너. 고기 주라는 건가? 말라꿍! 살라말라꿍. 나인이 형 어서오세요. 먹었어? 여기 흰콩이 형 오셔서 지금 축배를 들어라 하고 있습니다. 야, 강인아 잔 안 왔어. 이거? 응? 뜨거워? 고기 줘도 안 먹는 개는 여기와 너밖에 없다. 와, 뭘 줘야 돼, 너는? 야, 고기를 줬는데 안 먹고 가요? 네, 네, 네. 응, 응. 그렇지, 너, 너 개지.
어? 무서워? 응, 맵다. 기다려. 좋아? 하나 더 줘? 잘 될 거라고 큰 소리로 말을 하고 있다. 하지만 어, 라는 팥빙수가 있어요. 과일이 막 여러 가지 들어가 있고 한국 팥빙수처럼 팥은 없지만 드시는 분 있어. 그런 분들 필리핀 오시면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죠.
기다려. 알았어. 그러니까 이렇게, 음, 다칠까봐. 저는 이제 그 단계는 지난 사람이고, 뭐, 이거예요, 이거, 이거, 이거. 어서와요, 경숙이 누나. 오랜만이야, 경숙이 누나. 십 년생. 자, 그때 또래예요. 최경숙. 형들 맞죠? 이름이 그냥 사십 대야. 맞나요? 아, 친구분이 필리핀 갔어요? 왜요? 옵저버 왔다. 아, 사업 때문에. 무역, 아, 무역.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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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 무역, 원 인터내셔널. 거기다가 투샤 친구분이 여기 왔을 때 내 친구가 필리핀 갔어요. 무역해요. 이런 얘기 안 하는데. 경숙이 누나 짠 한번 해요. 경숙이 누나 몇 살? 아, 이 강아지 하나 달래, 지금. 알았어요. 누나 몇 살인데, 경숙이 누나? 경숙이 누나 몇 살이야? 아, 그러면은 팔십이 년생. 제일 막내야, 지금. 있잖아, 지금. <laughs> 구십삼 세. 어? 어, 음, 또 meron siya. 근데 이거 다 내 건데. 이거 안 줘, 이제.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나무 있어, 나무. 감사합니다. 네.
동네 사람 다 아니까 이렇게 뭐 먹어도 뭐 이렇게 좋죠. 이 술을 파는 데서 사 먹으면 만 원입니다. 만 원. 만 원, 팔천 원, 만 원, 뭐 이백오십 페소니까 환율로 했을 때 칠천 원, 팔천 원부터. 안주는 지금 sinigang baboy. 돼지고기 이거 기가 막혀 지금. 여기다가 또요. 내게 돌아온, 내게 돌아온 하시잖아요 이게. 솔직히 이거, 이거 아시는 분도 있지만 이 맛을 낼 수가 없어. 정답? 아니, 몰라. 아도, anong ulam? Adobo kangkong meron ganon? Wala, adobo kangkong. 어?
Kangkong.
어, adobo kangkong. 그거를 하기가 어렵나? Adobo는 있는데 kangkong은, kangkong 뭔지 아는데 그 야채잖아. 아니, 그 알아요. 뭔지. Morning glory.
Ah, wala. Hindi kami nagluluto nun eh.
아, 아, 차킨가에 있는 거네, 그거는.
Kong, Chowking.
차, 어, 음. 일로 와, 감사합니다. 감... 그리고, 돼지 비계. 형, 이게, 나 이, 이 커피, 이걸 halo-halo 팥빙수. 아이스크림으로만 먹잖아. 아이스크림. 그거, 그거는, 그 콘이죠, 콘. 그거 뭔지 알아. 그거는 halo-halo, 그거는 그 뭐야. 콘이에요, 콘. 그 옥수수. 먹었잖아요. 내일 먹어요, 형. 내일, 내일, 내일. 내일 쌈. 아우, 좋다. 여기, 여기 halo-halo에다가 이렇게 소주 먹으니까 좋네요.
아, 저 형님, 저 소주는, 세 병은 뭐, enjoy죠, enjoy. 이렇게 얘기하시니까, 술을 먹고 실수를 하는 사람이라면 술 먹고, 술 먹고, halo-halo 잔, 너. 어, ako bayad Ate! 아니요, 그 팥빙수 halo-halo 먹으라고. 여기 halo, sinigang baboy, 그러니까 된장국 같은 맛인데, 형들이 모르는 맛이에요, 이거. 그잖아? 왔을 때. 아, 나한테 아무 말 못하게. 시끄럽. 고깃국이지 뭐. 으, 된장국 신맛. 이, 이 동네가 여기, 여기는 이제 그 개미굴 입구고, 거기는 파파포차. 우리 짠합시다. 록스 형님하고 우리 또 모치나 들어오신, 어, 그러려고 먹고 있습니다. 아! <laughs> 원샷 하는 거.
시커먼 먹구름이 날 가린다. 어. 자, 자, 자. 네, 사비, 사비 끄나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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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뭐야. 어, 영훈이 형. 엉덩이. 음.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
Mamaya pagkatapos
아살자, 공공. 바라스, 바라스나? 바라스나, 자. Bakit?